공정거래위원회가 주식회사 골프존에 대하여 부적정한 행정지도 감사와 부실조사를 하였다는 의혹에 대한 감사는 주식회사 골프존의 공정거래 질서 저해 행위 혐의에 관하여 공정거래위원회의 적절한 행정지도와 신속한 조사를 하지 못함으로써 시장의 피해를 방치하였는지 여부에 대한 감사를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주식회사 골프존은 기기 구매 점주의 영업권 등에 대한 보호대책을 전혀 고려하지 아니하고 무분별하게 제품을 판매하여 시장을 과포화 상태로 만들어서 점주들에게 피해를 끼쳤습니다. 기존 점주들에 대해 거래상 지위를 남용한 불이익 제공 행위로 해석될 수 있는 영업방식 전환 방침을 발표하는 등 공정거래 질서 저해 행위를 하였다는 혐의가 있음에도 공정거래위원회는 이에 대해 적절한 행정지도 감독 및 신속한 법위반 행위 조사를 실시하지 아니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따라서 주식회사 골프존에 대한 공정거래위원회의 부적정한 행정지도 감독 및 부실조사 의혹에 관하여 철저한 감사를 실시해서 향후 시장에서의 공정거래 질서 저해 행위에 대해 공정위의 적절한 행정지도 감독 및 신속하고 충실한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고 우리 정무위에서 제안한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